우리가 포털에 올린 개인정보를 우리가 사용하면 거대 플랫폼에 지불하는 광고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우리가 올리고 수익은 플랫폼만 얻게 되는 것은 불공평합니다. 이제 우리가 올린 디비, 우리가 사용합시다.
최근 모든 홍보는 에스엔에스와 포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 이유는 바로 모든 고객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페북에 이십오억 명, 네이버 카톡이 모아둔 대한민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있지요. 우리는 그 에스엔에스를 이용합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해 보셨나요? 아무리 돈을 주고 에스엔에스를 이용해 홍보를 해도 여러분은 거기서 고객의 디비를 실제로 얻을 수 없다는 것을요. 그런데 여기에 에스엔에스에 들어있는 고객의 디비를 가져다가 내 소유로 만들기도 하고 타겟 디비만 골라서 홍보도 할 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또한 네이버 안에서 삼천만 디비를 이용하여 direct outbound 메시지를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유튜브나 페이스북을 활용하여 홍보를 하는 순간 여러분은 미국으로 외화를 날려보내겠죠. 하지만 지금 알려드리는 대로 하시면 천만에 달하는 개미 광고주들이 돈 들지 않고 직접 홍보가 가능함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놀라운 direct messaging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영상을 마칠 때쯤이면 여러분은 정말 설레이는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삼천만 디비는 도대체 어디에 있답니까? 그거 정말 내 손으로 직접 수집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디비는 금광이라고 합니다. 홈쇼핑에서 광고 중에 고객이 상담을 요청하는 디비는 무려 십만 원이 넘게 판매됩니다. 그런데 이런 디비 광선이 바로 포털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자, 그럼 포털에서 휴대폰 디비를 찾는 방법을 함께 연구해 볼까요? 물론 휴대폰 디비만 있는 건 아니죠. 이메일, 주소, 기타 여러분이 알고 싶은 대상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로 한번 가볼까요? 네이버에서 휴대폰 번호 앞자리인 공일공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페를 누르니까 오천만 개, 블로그 누르니까 이천칠백만 개, 더 많은 곳이 웹사이트입니다. 사천삼백만 개. 자, 이것만 해도 일억 개가 넘죠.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중복이 있고 오류가 있겠죠. 그런 걸 다 제거한다면 얼마나 될까요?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에 의하면 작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그 사이에서 어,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좀 더 타겟 디비를 만들어 볼까요? 과장을 넣으면 먼저 블로그에서 사십육만 건, 카페에서 이십구만 건, 그리고 웹사이트 백만 건, 약 백칠십만 건가량의 과장 디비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복을 제거해 줘야겠죠. 약 이십 퍼센트만 잡는다 해도 약 이삼십만 건의 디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디비를 어떻게 수집할까요? 손으로 삽질할 생각을 하셨나요? 인공지능 시대의 삽질이라네요. 우리가 검색한 디비를 수집하는 자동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동 수집하면 불법 아닌가요? 라는 생각이 떠오르겠죠. 하지만 디비 수집은 크롤링이라는 기술을 활용하는 공개적인 방법으로 모든 포털이 이 방법을 활용하여 정보를 리스트화해서 보여주는 합법인 것입니다. 실제로 합법이라면 합법인 근거를 찾아야 되겠죠. 자, 가장 확실한 것은 법적인 규정을 아는 것입니다. 자, 행정안전부에서 고시한 공개된 개인정보 수집 이용 규정에서 첫 번째, 명함 및 유사한 매체를 제공받아 수집할 때와 공개된 매체, 홈페이지를 말하겠죠. 공개한 주체가 동의 의사가 명확하게 나 연락주세요 라고 표시한 의사가 있었다고 인정되는 범위에서 이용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럴 경우 수집 및 처리를 위해 별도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되어 있죠. 어떤 교수님이 자기의 디비를 수집해서 판매하는 업체에 대해서 고발을 했는데 대법원에 가서 졌어요. 다음 판결문을 읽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자, 핵심만 말하면 개인정보 보호보다 정보를 활용하여 얻는 이득이 매우 크기 때문에 위법이 아니다 라고 정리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판례가 되겠죠. 법적인 것뿐만 아니라 현재 디비 수집 솔루션들이 승인을 받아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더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어, 자동 수집기 온리원디버라는 솔루션에 대해서 누군가가 공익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승소를 했습니다. 보통 공익신고제는 신고 포상 제도로 용돈벌이를 하는 상황이 많습니다. 그래서 교육제도까지 돌아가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신고를 했고 조사 과정은 육 개월에 걸쳐서 경찰과 검찰이 조사를 공익신고 덕분에 할 수가 있게 되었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일은 뭘까요? 마음껏 디비를 수집하는 일이겠죠. 자동 수집 솔루션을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삼천만 디비를 내 것으로 만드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디비 수집기는요, 현재 시장에서 가장 우수한 기능을 가졌다고 알려진 것입니다. 이 솔루션은 크게 다섯 가지 혁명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첫째 혁명은 세계 최초로 포털 빅데이터를 마이닝할 수 있도록 했답니다. 즉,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둘째 혁명은 통합혁명으로 현재 시장에서는 지도, 카페, 이메일, 쇼핑 등으로 파편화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모두 하나로 통합하여서 한꺼번에 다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매뉴얼을 보지 않으면 숨겨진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위에 세 가지 영역을 모두 사용하려면 수백만 원을 지불해야 되는데 월 커피 한 잔 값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섯째 혁명은 작은 혁명으로 대부분의 수집기들이 정가제를 사용합니다. 한번 팔고 나면 더 이상 환불할 수가 없죠. 하지만 온리원디버는 일 개월 무료로 써보고 이용가치 없으면 그만두는, 이것은 완전 자동 수집 솔루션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이죠. 이렇듯 이 솔루션의 다섯 가지 혁명은 그동안 디비 수집 시장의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했다고 합니다. 이 솔루션을 개발한 업체 대표는 자영업, 프리랜서와 같은 사업자들이 이미 공개된 디비를 이용해서 홍보한다면 거대 플랫폼으로 인해 발생한 부의 불균형이 해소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의 광고비는 삼천오백 개 신문사의 광고비의 두 배라고 합니다. 이전에는 광고비도 각 업체별로 배분이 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공개된 디비라고 해서 누구나 사용한다면 스팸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자동 수집하는 과정에서 각자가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이용하도록 하는 종량제를 도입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동 디비 수집기를 이용한다면 일 인 자영업자, 영업인, 재능을 판매하는 프리랜서, 전문인과 지식인들 모두 우리 자신이 올린 공개 디비를 우리 스스로 사용하는 권리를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소식 하나 드리겠습니다. 처음 일 개월 동안 무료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래 설명을 읽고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